어, 무난합니다.
이게 맞아요.
초반 라인 좀 무난하고.
하고 있어요?
음. 오공이 너무 깊다.
오공오공.
나중에 이게 육 렙 찍고도 저러면은 합류할게요.
사막을 길들일 순
어디 갔지?
라인 안 밀어줘.
야.
일단 우리 팀 모르가나가 탈진의 전멸이 있어서 안전하고요. 강력하게 해도 됩니다. 이거 어차피 당겨지는 라인이라 너무 좋고요.
권력은 잠시일 뿐 골드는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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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 마나 채워주고요.
물러서실까?
채워주고요. 긁어주고요. 아, 까비. 아, 너무 좋아요. 이건 그 이 스킬이 없는 상태라, 아이고.
넌
어, 판당. 어, 좀 좋아.
이거 간단합니다. 아이고, 까비. 이 노틸러스는 이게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이 포탑 뒤에 있으면 아무것도 안 맞아요. 합류해줄게요.
꼭 가요? 하나? 해야 안 돼.
아, 나 너무 좋고요.
나이스.
숨어보시지!
아, 너무 잘해, 우리 팀. 나를 봐야, 야.
오공 여기 있어요, 오공.
네. 아, 뭐야.
네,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뭘 밀고 올게요.
뭐 될 것 같긴 한데. 기다렸다. 야수 같이 갈래요? 기다렸다, 기다렸다. 기다렸다.
네?
나이스.
S.
좀 펴줬어요? 어, 어, 뭐야. 아, 오공이 나봤네. 아, 너무 아쉽고요. 아, 까비.
예.
아, 이 스킬 좀 아낄걸. 아쉽다.
밀고 바로 갈게요.
모든 목숨엔 가격표가 붙어있지.
됐어, 됐어. 평캔 두 번 났어. 아, 좀.
공 미드에서 집 갔어요.
음.
감사합니다. 고대 한번. 야, 싸워봐. 컨트라.
어차피 안 돼. 안 돼.
끝에, 끝에. 아니야, 돼. 세 명이야, 세 명이야.
나의 가치는 차고 쌓여.
오케이, 점화 뺐다. 점화 뺐다. 점화 뺐다.
세 명이야, 세 명이야.
해. 해. 해.
평타 좋고요.
나한테 공 걸고 싶어. 나한테 공 걸고 싶어. 뭐대? 나한테 공 걸고 싶어.
라인 당겨놓을게요. 자, 전멸이 없고, 궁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버티는 쪽으로, 버티는 쪽으로.
주제를 알고 뒤로 빼세요. 주제를 알고. 이 브레시드는 있으니까.
그치?
S.
자르반 굿, 자르반 굿.
말해주세요.
Thank you, thank you. 아, 제가 캐리해야겠네요, 이제.
다이아 따야지. 서우가 생각보다 못해. 되게 좋아.
나이스.
아, 아, 아우, 나이스. 아이고, 이거 mana 괜히 썼네. 저 팔타 쳐줄 줄 알았으면 안 썼는데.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무난하게 씨에스 경험치 레벨업 하면은 이득입니다. 아무리 봐도 이득이에요. 아, 너무 잘하고요. 자, 더블유 한번 써주세요.
골치 아픈 얼마까지 알아보셨나?
카이사님, 더블유 mana 좀 채우자. 제가 무리 안 합니다. 점멸 없어요. 저 씨에스 같은 거 욕심 안 내요. 텔이 없을 때는 버스 받을 줄 알아야 됩니다. 좋아요.
괜히 썼다. 아깝다.
모데 그 뭐야 방 안에서 풀 썼나요 혹시? 썼나요? 안 썼어요?
안 썼대.
네?
골치 아프면 내가 해결하지.
아까비
너 많이 썼어. 아우, 아까워.
스펠이 없어서 라인을 밀기가 좀 그래요. 아, 어, 어, 그, 그, 거기 와드 아니, 아니었다니 대단한데요? 와리가리 유혹 좀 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아, 아쉽다.
모데비야 모데비야 모데비야.
내 미드.
어, 너무 잘하고요.
뺄 거야.
너무 잘하고요. 너무 잘하고요.
야수도 미드.
네.
포탈골드 하나 먹어도 될 각인데.
나 집, 나 집 가야 되는데 커버만 할 수 있어? 안 되나?
포탈골드 먹어야 되는데, 근데.
볼게요. 오공 내려가요. 오공 내려가요.
일단, 일단 포탈골드 하나 먹고 가지. 아이, 너무 맛있겠다. 오공 왔다, 오공 왔다.
야스 일단 뛰고 있어. 뛰고 있는데 야스오가
오공 내려가요. 야수도 내려간 것 같은데?
일단 빼시, 아, 야소 있어요, 야소.
아니 안 내려가.
야수 미드?
끌어들여봐.
야수 미드?
끌어들여봐.
일단 이거 집, 전 집 갈 테니까 경험치 드셔도 되고.
나 뒤질 것 같은데, 그러면? 해봐?
일단 용 쪽은 아니고, 여기 요공 있었어요. 요공 미드입니다.
이겨.
명예? 무딘 칼날에 녹이 쓴 꼴이랄까.
어, thank you. 오공 mid.
아우, 정글 차이 정글 잘하는데?
인정.
<coughs> 일단 저 점멸 돌아오고요. 노란이 점멸 삼십일 초 뒤에 돌아옵니다.
On이요.
하늘뿐.
노란이 궁이 또 사십칠 초이기 때문에 사십 초, 사십,
어, 호응 되면은 잡을 수 있어요.
네, 사십칠 초 뒤에 싸울게요. 궁, 궁 없으니까.
아, 아니다, 아니다. 그, 보듀 여기 와드 하나만 해주세요.
네. 일단 이 라인 밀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잠시만요.
아, 각 봐가지고 텔로 호응할게요.
어, 좋습니다. 일단 저랑 같이 와드 박으러 갈까요, 그러면? 깊게? 자, 제가 혼자 바꿔 올게요. 깊게 박아놓을게요.
어, 모데 나랑 싸우고 싶어. 싸우고 싶어. 미쳤어 지금 모데.
어, 싸우고 싶어, 싸우고 싶어.
공 용.
자, 무빙으로 일단 카이사 W 무조건 피해주세요. 저거 맞는 순간 죽습니다.
공 여기.
용 있어요. 일단 저 모르가님은 경험치 먹어주세요. 좀 쫄보라서 집 갔다 오고.
바이게 쪽에 와드 해놨어요.
일단 제가, 제, 제가 지금 유혹 좀 해볼게요.
바이게 먹으러 온다고.
카이사를. 카이사, 카이사 유혹. 자, 자, 카이사 유혹. 이제 가자. 좋아요.
나.
아, 너무 잘했고요. 가족이 너무 좋아.
미안.
가족 양식 이거.
아,
이거, 이거 라인 밀고 가도 될 것 같은데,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정글 없고. W, 이럴 때 W 깔아도 됩니다. 네. 전, 저는, 전 서포터가 씨에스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역시 모델 잘하네. 모델 크,
근데 궁은 빠졌어요. 궁은 빠졌어요.
모델 크면 그냥 수은 가야 되겠다. 아, 이거 이십 초 기다렸다 가야겠다.
근데, 근데, 일로 오고, 아, 안 된다, 안 된다.
하게 들어왔네.
이, 이거, 이거 타고 간다.
충성심도 결국은 돈이지.
공 갈 거예요. 오공 노공, 야스오 노공.
이거, 이거, 이거. 나이스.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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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안 되나?
아우, 나이스. 모델 진짜 정보 다, 모델, 모델 정보 다 터지긴 했어요.
공 노공, 야스오 노공.
모델가. 모델 정보 다 터지긴 했어요. 어, 나이스. 너무 잘하고. 오, 나이스. W 한번 해주고. 한번 띄워주고. 나이스. 오, 나, 나 뭐,
S.
이미 죽어 있는데 훔치는 거라.
어디 보고 있었지? 오, 나이스. 이제 노틸러스는 항상 포탑 뒤에서 이렇게 포탑만 먹으면요, 절대 죽을 일이 없어요. 어, 뭐, 이게 평타 한 대씩 너무 감사하고요. 댄스 오지고요. 아, 이게 맞았네. 아, 아! 아, 저,
아, 지금 자르반이 너무 하드 캐리하고 있어가지고.
네, 인정합니다. 지금 노틸러스 여기 숨어있거든요? 근데 모르가나 궁도 이제 돌아왔어요.
입니다.
노력은 인정해주지.
고고, 고고.
어, 너무 잘하고. 카이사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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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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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가 딜러예요. 카이사가. 카이사가 딜러예요. 어, 너무 잘하고요.
갔다 올게요.
어, 너무 잘하고요. 이거 포탑, 포탑 이제 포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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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이래. 포탑 치면서 돈 버시고.
아, 나 이거 린탑 가야 돼. 아, 답도 없다, 이거. 모대 상대하려고 헤르메스 가면 안 돼.
십일은 딱 여기서 평타 딱 쳐, 평타, 평 더블유로
노틸이라서 헤르메스도 괜찮을 것 같은데?
미니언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왜냐면은 미니언 와야지만 또 이 W mana 쓴 그 의미가 있기 때문에 집 바로 가시고요.
네, 미아. 공 미드.
이렇게 되면은 구백 원이기 때문에 정확히 신발하고 다 나옵니다. 점수약 특자 가장 중요해요. 십일은 필수, 필수 아이템. 그 다음에 유령무희 가시면 됩니다.
영웅은 배고프기.
소 미드. 오공 오겠다.
그리고 이거 가야 돼요. 원딜은 시야가 중요해요. 왕 다리 모델을 피는 주고 어, 나는 진실의 방어.
아, 너무 세다.
어, 괜찮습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딱 받는 게 아닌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빼야 됩니다. 진짜 그건 빼야 돼요. 살아가면 이득입니다.
나이스. 나?
자, 라인 밀어줄, 라인 밀어줄게.
힐 나이스.
어차피 이거 파, 포탑 파괴는 게 이득이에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오, 모대 온다.
죄송해요. 음.
포탑 파괴는 게 이득이에요. 어차피 저, 저 오공이든 야스오든 간에 저한테 들어오면 혼나요.
모대 뒤에서 덮쳐요. 모대 뒤에서 덮쳐요.
어차피 오공이든 야스오든 간에 저한테 들어오면 뚝배기 나갑니다.
모대 뒤.
잘 커가지고. 쫄 필요 없어요.
텐데?
저는 Q만 저 블래시로 막아주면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이렇게 야스오는 이렇게 밀어주면은 그냥 아무것도 못해요.
팜 갈게요. 나이스.
오 있어요? 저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조심.
이렇게 여기서 어, 모데다.
오공 이제 올 거예요.
모데 오면 빠질게요. 모데 오면, 모데는 상대하는 거 아닙니다. 수원 나와야 상대하는 겁니다.
그죠?
자, 좀 합류해 주시고.
오, 오.
자, 카이사가 과연 살 수 있을 것인가?
땄다. 팔사크게, 팔사크게.
일단 카이사는 못 살 거다 생각하고.
자, 나이스.
아, 나 뭐야, 잠깐만요.
용.
있었을까? 자, 그 십일을 꿀팁 알려드릴게요.
오케이, 용.
여기서 이를 쓰는 순간 mana가 차요. 아, 두 번째 간 게 아니라.
개꿀.
나이스. <laughs> 야수 딸게요.
용한테도 맞아도 그 이 스킬에 mana가 찬다는 거, 그거 아셔야 돼요. 십일 장인이 아,
아, 다리 다시 top 올라가. 다리 top 올라가.
어차피 올라가봤자 아무것도 안 돼.
이거는 미드 라인전 대치해 주시면 돼요. 오, 포지션이 top user가 사이드 포지션 잡고 Q, Q 긁어주시고요.
오.
아우, 잘 쓰네요.
모르가나 센스 대박.
어우, 대박.
나 간다.
모르가나 Q 잘 너무 잘 쓰고요.
그쵸? 나이스.
안 돼, 안 돼.
두두두두두두. 싸우실 필요 없습니다. bottom 합류해 줄게요. 어, nice, nice. Mid 대치할게요. 다 게임 끝났으니까.
갈게요.
Top 가. 다리 top 가.
W 맞추면은 이렇게 맞아주시고요.
노력은 인정해주지.
S?
다시 이게 사라져버려요.
때려나?
이거나 먹어라.
긁어주시고요. 사라져버려요.
S?
이게 어그로 끌기.
자신 있었을 거예요 아마 일 대일을. 하지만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라는 거.
피 모데 저 수은 없어가지고 저 모데만 하면 죽거든요, 지금.
아, 어차피 못 와요?
이건 무리 안 하겠습니다.
죽어요, 어차피. 어차피 죽어요.
안 죽어요?
이건 무리 안 합니다.
뭐야, 죽겠네?
음, 무리하면 안 돼요 이런 거. 무리 안 합니다.
사막을 길들일 순 없지.
죽었어.
그래서 십일이랑 다 있는 줄 알고 야수랑 싸우다가 죽었어.
카이사 그 일단 마나도 없고 궁도 없고 이런 상황에서 빨리 집 가야
그리고 못 봤어. 오공이랑 다 갈 거야?
아, 여기, 여기서, 여기서 게임 터져, 여기서 게임 터져, 여기서 게임 터져. 안 돼, 안 돼, 물리면 안 돼.
그냥 그거 전령
물리면 안 돼.
저 노공?
줘도 됩니다. 저런 거 저런 거 저도 돼요.
권력은 잠시일 뿐 골든.
어, 나이스. 이거는 그냥 저기 전령 줘도 돼요.
공이 진짜 물몸이다. 일 분이야?
어차피 십일가 투포 이상 나오는 시점에서는 캐리력이 엄청 좋거든요.
베이가 브레이크 좀 잘 걸어주세요.
당연하지. 방금은 내가 그냥
아,
카이사가 원딜 사 대
흡수하다
저 친구가,
십일.
물려가지고.
저 친구가 좀 달리는 경향이 좀 밟으니까요.
던져?
어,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좀 잘 밟아주셔야 돼요. 팀원 여러분들이.
네.
핑도 막 찍고 막 공격적으로. 우리?
이거가 지금 노틸러스가 미드 있고 카이사 혼자 여기 있거든요. 근데 카이사 일 대일 뜨면 저 이깁니다.
스?
Blue, blue, blue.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모, 모델한테 블루 뺏긴다.
쓸 필요 없어요. 이건 무난하게 사이드 밀어도 되는 겁니다.
물러서실까?
이거는 이길 수밖에
Nice.
스.
없어요. 이거는 카이사가 숨어있는 거 이미 알고 있었고 풀 스펠에 아이템도 앞장서기 때문에
나이스, 나이스. 완벽한.
Nice, nice.
아, 이것이 완벽한 킬.
Nice, nice. 나 모델 무슨 템이 나와야 내가 모델 이길 수 있을까?
목숨에 가격
못 이기겠지?
모데 싸워주지 마.
어?
모데, 모데 때문에 그 저 투코 다음에 수은 가야 됩니다. 원, 분명히 원딜부터 물 거거든요.
동질력 모데면 이길 수는 있는데 저분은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
음, 수은 가면 됩니다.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차곡 쌓여가는 돈.
되죠, 맞아요.
네.
하긴 나 수원 갈까 진짜?
가.
가봐야 안 죽는 거밖에 안 돼.
야스오 미드고요.
우리 딜러한테 쓸 텐데.
그냥 이거 이럴 때는 그냥 여기 라인 밀면 됩니다.
네?
아, 너무 좀 세고요. 오공이 들어오면 그냥 점멸 쓰고 빠질게요.
키가 커가지고 지금.
S
아, 두 개나 맞네.
계속 봐, 봐드릴게요. 미세요.
여러분,
오케이, 모데, 모데.
근데 여기 조심.
모데, 모데, 모데. 저 모데 못한다고 말하는 거 아니었죠?
아니, 모데는, 모데는 다이아예요.
모데 못해? 모데 못해?
에이, 무리수, 무리수.
아, 인정.
얼마까지 하나 보셨나?
어, 온다?
어, 누가 진실을 막 끌려갔는데?
아, 나, 나, 나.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미스?
아, 진짜 진짜 안 죽는다.
아, 모데 진짜 더럽다.
진짜 단단하다, 모데.
단단해라.
저 모데 많이 열심히 때렸는데 안 되겠다. 팀은 진짜 가야겠다. 저 진짜 저 괴물이다.
모데가 내셔를 갔어. 대박이다. 있어요?
와, 내쇼 대단한데요?
이제 이게 잘라고.
명예?
일단,
네.
이거 한 명 더 많은데?
여기 쓴
일단 bottom 하나 밀고 용싸움 하시면 됩니다.
텔 살 수 있어요?
이제는 주는 게 맞나? 아, 모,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안 줘도 돼요.
모르가나가 막으면 안, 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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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안 줘도 돼. 다 아무것도 안 줘도 돼.
한 라인 밀어놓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텔까지 다 있어.
오케이.
막아놓고, 아, 저 오공 왔다, 오공 왔다, 오공, 오공이 먹는다.
후공 왔다.
일단 제가 와리가리 한번 해볼게요. 한번 이쯤에서 긁어주고, 한번 긁어주고 빠진 다음에 빠지시고,
텔 살 데가 없다. 여기 있네.
S. 이거 본체, 본체, 본체.
프리즈 넣어주고, 프리즈 넣어주고, 프리즈 넣어주고, 뒤로 빠지면서 카이사 한번 긁어주고, 카이사 한번 긁어주고, 더블 긁어주고, 아니면 Q 한번 긁어주고, 나이스 긁어주고,
S. 바론도 되겠다.
그 다음에 앞에 나와서 카이사 더블 해주고, 궁 한번 뚫으면서 모데 두드려 패면서 더블 내주고, 카이사 더블, 카이사 더블 E 해주고, E 해주고, 모데 카이사 더블.
모데가 먹었어. 이거 밀죠.
나이스. 아, 이러면 게임 끝났다.
이게 모데가 궁이 없는 걸 알기 때문에 강력하게 했습니다.
<laughs> 개잘해.
맞아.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아, 중요한 게 라인 아, 어, 자리에서 너무 잘하고.
아, 못 찍었다, 못 찍었다, 못 찍었다.
자, 이제 노물입니다. 빠지시면 됩니다.
바론 뛰어도 되고요, 이거.
네, 이거 이제 정글, 정글 털면서 빠지면 됩니다.
바로, 바로.
바론까지는 위, 위험하긴 한데,
어차피 오공 죽고, 모데가 할 것 같...
네, 오공 죽었고, 카이사 딸피어서 못 오고.
일단 뭐 도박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네, 저희 빨라요, 그리고.
빨라요, 바로 빨라요.
네, 도박 하시죠. 감사합니다.
나 아낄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어, 나이스. 구도도 너무 잘하고.
어.
바론, 바론 있는데 리신공 틀에 있었다. 오케이.
정글 하나만 먹고 수은 뽑을게요.
네. 저도 수은 갑니다. 그냥 안전하게 해야지.
나를 봐. 구백 원짜리 가야지.
저기 헤르메스가 아무도 없어가지고 그냥 제가 팝이 깔려있는데요?
야, 수은 뽑고, 야, 수은 뽑고, 카, 그, 뭐야, 뭐야. 시비르나 내가 모데 궁을 한번 뽑을게.
동? 카이사네?
그게 낫겠다. 어.
그냥 제가 top 가고 다리우스 볶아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수은 가가지고 모데한테 안 당하거든요.
뽑 갈게요, 다리우스.
저, 저 top 가겠습니다.
네네. 모데 top이었어요.
네, 모데 top이었어요.
네네.
다리우스 볶아고 저 어차피, 저 어차피 모데 만나도 수은 때문에 그냥 도망갈 수 있거든요.
카이사 봇?
스펠 다 있고. 그래서 그냥 저는 top 밀겠습니다.
봇에 붙든지 top에 붙든지. 봇에부터 보세. 아, top에 붙어, top에.
원래 모르가나가 top 미는 게 맞는데, 네.
니가 너무 뒤에 있어가지고 top이 날 것 같은데?
어, top에 나.
어, 자르바님도 있고.
근데 그 어차피 자르반이랑 베이가가 거기, 거기 시야 다 먹은 상태라서 괜찮습니다.
top에 붙어, top에. 어차피 야스오나 이런 애들은 내가
그냥 거기 있다가 top 합류해 주시면 돼요.
있네, 다 있네.
네. 네. 아, 레드 먹어도 돼요. 레드 욕심 없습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이 먼저 먹어도 더 이득이에요.
되세요.
가까이 있는 사람이 그냥 드세요. 어. 좋아요.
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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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다.
싸우세요. 불렸다, 불렸다. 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고요.
저 그냥 본 밀게요. 아, 십일을.
아, 너무 잘하고요.
나이스.
S
아, 너무 잘하고요.
이.
S 지지. 아, 정글 하드 캐리.
아, 정글 캐리, 서포 캐리.
이거 그냥, 어, 정글 캐리, 정글 캐리.
아, 잘하셨다, 진짜. 죄송해요. 제가 중반에 한번 던져가지고 좆될 뻔했네. 아, 큰일 날 뻔했네, 진짜.
아니, 어차피 모데 커도 어차피 어차피 모데 커도 수은 갔으면 됐어요.
네, 거기 뭐지? 전령 앞에 싸웠으면 졌을 것 같아.
괜찮아요. 수은 갔으면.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어요.
그렇습니다.
나오시나?
<laughs>
저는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아, <clears throat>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 나가셨나?
몰라?
네.
아, 질량
나가셨나 보네.
아, 렉 걸렸어.
나갔어, 나갔어. 도쿄님도 나갔고.
네.
나갔어. 고생하셨습니다.